자, 우리가 이제 짧게나마 급하게 부지런히 유체역학을 공부한 척한 이유가 뭐 유체역학 자체에 관심이 있어서라기보다는 이제 상대론에도 에너지 모멘텀 텐서가 등장을 해야 되고 에너지 모멘텀 텐서라는 게 이제 에너지 density를 포함한 개념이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그래서 예, 이상유체, 잠시만요. 예, 그냥 이상유체가 아니라, 그러니까 그냥 ideal fluid가 아니라 예, 특수상대론에서의 ideal fluid를 얘기하고자 합니다. 물론 이제 뭐 접근 방식 중에 하나는 그 뉴턴 역학의 fluid 방정식에서 이제 ideal fluid를 미리 정의를 하고 그거랑 비슷하게 상대론으로 가보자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요. 예, 뭐 굳이 그렇게 안 해도 큰 지장이 없다고 판단을 해서 다짜고짜 특수상대론에서의 ideal fluid를 도입을 하고자 하는데 예, 조금 갑작스럽고 난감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뭐 따라가다 보면 그렇게 큰 일은 아닐 거라고 보는데요. 자, 그래서 제가 자주 하는 일이지만, 자주 하는 일은 아니지만 가끔은 하는 일인데 예, 다짜고짜 답을 던지고 시작하기 인데요. 예, 특수상대론에서의 ideal fluid의 정의입니다. 에너지 모멘텀이 그 두 개의 스칼라, 여러분들이 쉽게 구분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이거는 이제 그리스 문자 로고 이거는 로마 문자 P거든요. 예. 여기 이거는 P가 다시 한번 등장을 한 거고요. 그리고 요 에타는 그냥 그 민코프스키 metric의 inverse에 해당이 되는 거니까 상대론에서는 원래부터 있었던 거고 요 U는 유체의 속도를 이제 상대론답게 4벡터로 나타낸 거고요. 그래서 예, 특수상대론에서의 ideal fluid의 정의에는 세 가지 variable이 들어오는데 예, 로랑 P랑 U 세 개고요. 로 P는 스칼라고 U는 벡터고요. 물리적인 의미는 예, 로는 저 뉴턴 역학에서의 fluid랑 비교를 했을 때 mass와 에너지를 하나로 합친 거고요. 근데 point particle에서도 요 E는 m 감마 이런 formula를 쓰면서 이제 mass와 kinetic 에너지가 하나 한 덩어리로 묶였잖아요. 예. 여기서 이 로는 이제 mass와 에너지의 kinetic 에너지뿐만 아니라 심지어 이제 potential 에너지 같은 것도 필요하다면 포함할 수 있는 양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예. P는 여전히 뭐 pressure라는 해석을 그대로 끌고 갈 거고, 예. U는 속도인데 이제 우리 상대론 하는 거니까 뭐 속도를 4벡터로 쓰는 건 당연한 거고요.
그래서 이제 특정 fluid element를 쫓아가면은 걔가 이제 overall 속도가 있을 수 있는데, 예, 편의상 그냥 그 fluid element를 쫓아가는 그 fluid element가 정지해 있는 것처럼 보이는 그 특정 프레임에 쫓아가서 보면 어떻게 될까를 볼 수 있는데, 예, 이 ideal fluid의 정의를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은 같은 변수 P가 왜 두 번 등장하는지 그게 좀 눈에 어색하게 보일 수 있을 텐데요. 저 comoving frame에서는 그러니까 comoving frame이 아니더라도 저 에타라는 텐서가 그냥 성분을 적으면 <clears throat> 예, time 방향만 마이너스 1이고 나머지는 다 플러스 1인 이런 diagonal matrix잖아요. 그래서 이 time 방향이 이제 마이너스 1이 있다는 게 뭐 특수상대론에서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애초에 이 pressure라는 거, 압력이라는 거는 그냥 공간 방향의 힘에 해당이 되는 거지 뭐 시간 방향에 특별한 의미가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P가 여기 한번 앞에 term에 한번 더 등장하는 이유는 별 대단한 이유가 아니라 요 마이너스 1 cancel 해주기 위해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comoving frame에서 U가 이렇게 적히면 그러면 요 UA, UB라고 적은 요쪽 term은 그냥 time 방향에 플러스 1만 남고 나머지는 다 0이 돼버리는데, 그럼 그 걔가 해주는 일은 저 P라는 거 cancel하는 거밖에 없고 결과적으로 예, time 방향에 rho가 적히고 나머지 space 방향에 diagonal하게 P가 3개 적히고 예, 이런 모양으로 그냥 끝납니다. 예. 그래서 아주 일반적인 에너지 momentum mass 뭐 등등의 분포가 있다 그러면 저 TAB는 꽤 복잡한 모양을 취할 수 있는데 ideal fluid는 뭐 웬만큼 중요한 거 가질 거 다 가지면서 가장 간단한 형태를 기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mass와 kinetic 에너지, potential 에너지 포함한 종합적인 에너지 density가 저 rho라는 변수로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예, pressure가 P로 들어오는 거고, 뭐 fluid element가 움직일 가능성은 열어둬야 되니까 velocity V가 들어오는 거고, 그거 말고는 이제 아무것도 없다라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 예, 금민주 학생.
그 rho랑 P가 스칼라라고 하신 게 로렌츠 스칼라인가요?
예. 예, 로렌스 스칼라죠. 지금 이미 상대론으로 들어온 거니까.
그럼 P가 어디서 봐도 다 똑같다 그런 건가요?
예, 관성계에 따라서 값이 달라지지는 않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스칼라 함수인 거죠. 그러니까 관성계에 따라서 값이 달라지진 않지만 예, 그 서로 다른 위치에서 함수 값은 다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뭐 태양을 예시를 다시 들면 태양 중심에서의 압력과 태양 주변부에서 압력은 조금 모르긴 몰라도 값이 좀 다르겠죠.
네, 감사합니다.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상대론에서 어떤 식을 새로 적으면 뭐 아주 습관적으로 늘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예, Newtonian limit을 취해서 예, 모든 물체들의 속도가 기체 속도보다 훨씬 작고 뭐 중력도 너무 강하지 않고 등등 할 수 있는 가정은 다 해가지고 Newtonian limit을 취해서 그 뉴턴 역학에서 이미 알고 있던 방정식들이랑 새로운 방정식이 잘 일치를 하는지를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요. 예, 우리가 아까 그냥 motivation 차원에서 저 에너지 모멘텀 텐서를 도입을 하면서 local conservation을 아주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뭐 구체적으로 어떤 유체인지 상관없이 이런 식으로 적을 수 있다는 얘기를 처음에 수업 초반부에 하고 시작했단 말이죠. 그리고 예, 수업 중반부에는 뉴턴 역학 기반한 유체역학에서 mass와 momentum과 에너지 conservation을 local 버전, 글로벌 버전 비교하는 일을 계속했었고요. 그러면은 예, 이 상대론에서의 에너지 모멘텀 텐서의 conservation과 그 유체역학에서의 conservation rule들과 Newtonian limit에서는 어느 정도 일치를 해줘야겠죠. 그걸 확인을 해야 되는데 예, 확인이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자, T00가 에너지 density였단 말이에요, by definition. 근데 이제 상대론에서는 mass도 에너지의 일종인 거고요. Newtonian limit을 취할 때는 이제 mass 부분과 나머지 부분을 분리해서 mass 부분, 뮤, 에너지 부분, epsilon으로 나눠서 쓰는 게 마땅할 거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ideal fluid에서는 요 UA, UB 들어온 거나 eta AB 들어온 거 모양새를 보면은 요 AB index를 서로 바꾸는 거에 대해서 symmetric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뮤 0i나 I0나 둘 다 이런 식으로 적힐 수 있는데 거기서도 이제 역시 그 예, mass 부분과 에너지 부분을 좀 분리를 하면 예, 뭐 전체적으로 다 velocity에 비례를 하는데 mass에 비례하는 거, 에너지에 비례하는 거, pressure에 비례하는 거를 좀 나눠서 쓸 수가 있고요. 그럼 그냥 편의상 나누는 겁니다. 그다음에 이제 TIJ는 예, 애초에 이제 그 pressure에 비례하는 term이 있고 그 velocity가 없어도 살아남는 pressure에 비례하는 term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velocity가 있으면 생기는 VI, VJ에 비례하는 term이 있는데 사실 여기도 이제 뭐 mu 곱하기 VI, VJ뿐만 아니라 입실론 곱하기 VI, VJ 같은 것도 쓸 수 있지만 그거는 이제 이 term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적고 Newtonian counterpart가 마땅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생략을 했고요. 이거 다 근사입니다. 그래서 여기 근사적으로 등식이 성립한다는 걸 강조를 했고요. 자, 그러면 여기 이쪽에 적은 요 예, 상대론에서의 conservation equation을 역시 이제 그 속도가 작다고 했을 때 크기가 비슷한 term들끼리 묶어서 분리를 시킬 수가 있는데요. 예. 요거를 이렇게 묶으면 mass에 관한 continuity equation이 나오고요. 예. 이렇게 묶으면 에너지에 관한 conservation equation이 나오고 그 다음에 예, 이렇게 묶으면 이렇게 묶으면 모멘텀에 관한 오일러 equation이 나오고 그래서 예, 앞서서 fluid 하면서 얘기했던 continuity equation 3개가 다 잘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